안녕하세요. 오늘은 GLE 오십삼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작업해줄 아이템은 등받이 커버 카본이에요. 오십삼 모델은 실내 트림이 이렇게 카본으로 되어 있는데요. 등받이는 조금 심심하죠. 이런 거. 등받이는 오십삼에 맞지 않게 비교적 심플하게 들어가 있었는데요. 음, 등받이 커버가 너무 단순하고 그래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ambient를 추가해 놓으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디자인 자체가 너무 심심하죠. 하단에 그물망도 좀 거슬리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예 카본으로 되어 있는 거를 주문 제작해서 교체를 했어요. 카본 등받이 커버는 예전에 마이바 등받이 커버에 들어가는 거랑 같은데요. 위만 카본으로 새로 입혀가지고 작업한 거예요. 여기는 ambient까지 나와가지고 뭐 저번보다는 훨씬 순정직하고 이쁘죠. 다만 순정 카본이 아니어가지고 순정 카본과 비교하면 조금 섭섭할 수 있는데 요거는 제가 비교를 한번 남겨놔가지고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가 등받이였고 이게 순정 카본이겠죠. 같이 보면은 여기서 요런 느낌, 좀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요런 느낌과 요런 느낌. 밝은 데서 보면은 요런 느낌이에요. 네, 카본 실내에 어울리는 등받이 트림 원하신다면 연락주세요. 그러면은 짧게 마무리할게요. 끝.